안녕하세요. 인생뷰티풀 옆집 아저씨입니다. 이제 내일이면 구정 연휴가 시작되는데 저는 오늘 연습 매매 위주로 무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협진, 우진엔텍, 고려제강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어저께 우진엔텍을 한 계좌에서 실수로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어저께는 굉장히 아쉬웠거든요. 오늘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볼 거고요. 저는 평상시와 같이 관심 종목을 많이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협진, 우진엔텍, 고려제강 위주로 지켜볼 거고요. 그리고 오전에 평상시와 같이 분할 매도를 좀 진행할 것이고요. 오늘은 내일부터 연휴니까 무리한 매매를 하지 않고 한 주씩 두 주씩 해가지고 스캘핑 연습을 좀 해볼까 합니다. 혹시 일찍 매매 마무리하시고 고향으로 출발하시는 분들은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돌아오신 다음에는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시 8시 55분부터 집중적으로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8시 55분부터 종목을 집중적으로 바라보는 시간이 이제 왔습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협진은 3.62% 상승 예상되고요. 우진엔텍은 보합이고 고려제강은 플러스 13.21% 상승 예상됩니다. 현재는 예상이고요. 제가 지금 현재 고려제강을 더 주력으로 가지고 있고요. 협진은 소량 가지고 있고 우진엔텍은 어저께 실수로 매도를 해버렸는데 이걸 좋아해야 될지 나빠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다른 분들을 위해서는 좋게는 생각 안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우진엔텍도 상승해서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현재 마이너스로 지금 또 떨어지고 있네요. 그래도 저도 우진엔텍 일부 좀 보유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플러스로 시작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우진엔텍은 마이너스로 떨어져서 시작하면 추가 매수해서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협진은 아직 4.6% 플러스고요. 고려제강은 13.21% 플러스로 시작할 것 같습니다. 59분인데요. 협진은 5.63%, 고려제강은 13.77%로 상승으로 시작될 것 같고요. 우진엔텍은 마이너스 4.3%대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진엔텍은 좀 더 조금 지켜볼 거고요. 협진과 고려제강은 분할 매도로 대응하겠습니다. 상승 줄 때 일부라도 팔면서 대응을 하는 게 저희 원칙이거든요.
전 개시했습니다.
주문 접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우진은 지금 상승 주기 때문에 위쪽에서 그냥 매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협진도 상당히 높게 시작을 했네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협진은 지금 13%까지 상승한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분할 매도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14%에도 일부 매도했고요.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18%에도 일부 매도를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제 조금 남았는데요. 19%의 매도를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 너무 굉장히 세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고려제강도 9%에서 10%에서 지금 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고려제강도 10%에서 마무리를 진행했습니다. 매수한 금액은 별로 많지는 않은데 총 47,560원 정도 수익이 났고요. 고려제강은 10.92%에서 전량 매도였고요. 협진은 14.35%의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진엔텍은 현재 한 주를 가지고 있는데요. 현재 상태로는 2.19%의 수익은 나 있는 상태입니다. 우진엔텍은 수익이 날지 손실이 날지 두 주 일단 좀 가지고 있으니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협진은 24%까지 올라가네요. 어우, 굉장히 세네요. 고려제강도 15% 가져갔고요. 좀 지켜보겠습니다. 협진 14% 정도에 팔았는데 지금 24%니까 좀 발매도 했네요. 그래도 플러스 14%면 대만족입니다. 우진엔텍은 뭐 적은 수량이지만 33,250원 밑으로 떨어지면 손절하겠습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수익이 괜찮은 날은 금액을 좀 크게 해서 해볼까 하는 욕심도 솔직히 생깁니다. 그렇지만 저는 항상 연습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꾸준하게 수익 내는 연습을 좀 더 많이 한 다음에 서서히 금액을 늘려나가면서 연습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저는 유튜브 방송을 찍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도 무언의 여러분들과 약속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해나가는 모습이 하나하나 하면서 잘 진행이 된다면 이것을 보고 처음 하시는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제 약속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말씀 중에 우진엔텍이 약 이익으로 손절이 마무리 다 되었고요. 어찌됐든 간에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과는 약속이라면 또 약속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성공하면 성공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무언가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있을 거고, 또 실패도 할 수가 있잖아요. 실패를 했다 그러면 실패를 했는 나름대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책임감 있게 한번 저의 약속을 한번 지켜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공식적인 매매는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방송은 안 키더라도 한 주, 두 주 가지고 scalping 매매를 연습을 할 건데요. 돌파하고 눌림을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이 지나면 구정 연휴에 들어가는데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안전운전하시고 돌아오시면 13일 아침에 또 인사드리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 옆집 아저씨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